오늘 발표된 팔란티어 어닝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오늘 팔란티어 어닝 발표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자, 무엇이 문제였는지, 오늘 왜 어닝 발표 후에 팔란티어는 이렇게 급락을 했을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화면은 팔란티어의 오늘 어닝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summary한 내용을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함께 좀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는 1분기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guidance가 안 좋게 나왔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시장의 예상치보다 guidance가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때 10% 넘게 급락했다가 조금 올라왔는데 지금 로빈후드 마켓에서도 좀 빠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공개된 팔란티어 1분기 EPS는 0.08달러로 시장의 예상치와 부합했습니다. 또한 1분기 매출 또한 6억 3,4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20% 넘게 늘어나면서 시장 예상치인 6억 1,530만 달러를 뛰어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발목을 잡은 것은 guidance였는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시장의 기대가 너무 컸던 거죠. 즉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는 guidance가 발표가 되면서 다시금 급락으로 돌아서기 시작했는데, 팔란티어는 2분기 매출 guidance가 6억 4,900만 달러에서 6억 5,300만 달러 사이로 예상한다고 밝혔는데요. 자, 이거는 시장의 컨센서스가 6억 5,300만 달러에 간신히 턱걸이한 거였거든요. 또한 팔란티어의 올해 전체 매출 guidance는 26억 8천만 달러에서 26억 9천만 달러로 발표됐는데 이는 전망치인 27억 1천만 달러보다 낮았습니다. 자, 여기를 두고 CNBC는 팔란티어가 AI 제품 마케팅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guidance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무너졌다고 CNBC에서도 여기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거든요. 자, 월가에서는 웨드부시, 베어드 등의 투자은행으로부터 AI계의 숨은 보석이라는 정말 분에 넘치는 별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것 때문에 팔란티어가 AI 열풍에 힘입어서 지난 1년 동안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220%나 지금 급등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어닝 발표하는 오늘도 사실 장중에는 8% 이상 오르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 guidance가 부진했다라고 하는 발표가 나오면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이것 이외에도 사실 타이밍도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AI 거품이 조금 빠지는 분위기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팔란티어의 발목을 잡고 있는 높은 valuation, 오늘의 매도 물량이 내부자들의 거대한 매도 물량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었는지는 조금 지나봐야지 이제 발표가 될 텐데, 뭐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퀴즈를 냈잖아요. 오늘 팔란티어가 급락한 이유는 1번 AI 거품이 빠지는 시장 분위기, 2번 높은 valuation, 3번 실망스러운 guidance, 4번 내부자 매도인데 오늘 팔란티어의 급락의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뭐 우주방 같은 경우는 스마일 학생만 맞췄네요. 그렇죠? 예, 뭐 스텝 줄리 김은 당연히 맞췄고. 자, 오늘 guidance 이 conference call이죠. 어닝 콜을 가만히 들어보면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 팔란티어라든지 뭐 이 굵직굵직한 종목들의 어닝 콜은 집중해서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거기에 맞게끔 유연한 투자를 하신다면 트레이딩으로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보고요. 일단 내일 시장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지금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자, 일단 팔란티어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럴 때 제가 늘 드리는 말씀, 근거 없는 희망회로가 아니라 조금만 더 호흡을 길게 가져가시면서 넓게 좀 보시면 팔란티어는 오늘의 급락을 반드시 메꿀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저희 미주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오늘 팔란티어 이런 모습에 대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닝 발표 전에 팔으라고, 그쵸? 말귀 못 알아듣는 몇몇 사람들은 뭐 여전히 분탕질을 해대는데 뭐 저러다 죽을 거니까 저는 신경 안 쓰고요. 미주놀 가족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미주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